자, 오늘도 어, 전 시간에 이어서 음, 법전자 이 회 부스로, 부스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팔을 부수로 하는 거, 팔을 부수로 하는 그, 그, 그런 글자들을 살펴보는 중이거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전자, 법전자, 요걸 할 차례입니다. 이 법전자도 제법 많이 쓰잖아요. 뭐 이제 경전을 할 때도 요 전자를 쓰고, 또 법전할 때도 이제 이렇게 법전할 때도 요 전자를 쓰고, 주로 요 전자는 그 글하고 연결이 되죠. 이게. 그래서 그걸 갖다가 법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법전자를 보면은 이게 밑에 이렇게 여덟 팔자가 이렇게 붙어 있지만은 요게 본래는 여덟 팔자가 아니고 받들공이었어요. 갑골문에는 받들, 받들공으로 이렇게 나왔던 게 나중에 요걸 이제 이렇게 손을 이게 받든다고 하는 게 뭐냐, 양손을 이렇게 모아서 받드는 거거든. 그 요걸 양손을 이렇게 그리고 위에 있는 거 요걸 이제 받들었다. 그리고 요게 뭐냐면은 구불곡자예요. 이렇게 구불곡자를 이렇게 길게 한, 한 걸 이렇게 이제 양손으로 받드는 거죠. 이렇게. 그 구불곡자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구불곡자 이거 똑바로 된 거는 직선이라고, 직선이라고 하고 구불구불 구불, 구부러진 건 곡선이라고 했는데, 왜 구불곡자를 이렇게 썼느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죠. 그거는 뭐냐면은 네모 속에다가 뭘 집어넣냐면 요거 이십 있잖아요. 이십을 갖다가 솟아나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이십을. 그리고 이십을 집어넣은 거하고 곡선하고 어떤 연관이 있느냐. 이제 그냥 십이라고 하면은 요건 곡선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하나, 하나가 이제 합한 거거든. 즉, 음 하나, 양 하나. 한 개, 한 개만 가지고는 곡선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그 뭐야, 어, 일삼칠구, 양도 이십이고, 그 다음 이, 사, 육, 팔, 이것도 이십이다 그랬잖아요. 그 요것도 일하고 구, 십을 이루는 게 하나, 삼하고 칠, 두 개예요. 두 쌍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두 쌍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이, 팔, 십이고, 사, 육, 십이고, 이것도 두 쌍이고, 반드시 곡선이라고 하는 거는 짝으로 이루어지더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그 몸을 놓고 봐도 여자는 곡선미가 좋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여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여자는 땅에 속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땅에 속한다고 하는 건 뭐냐면 쉽게 말하면은 짝을 위주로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고, 하늘을 위주로 한다. 이렇게 얘기, 얘기하는 거는 하늘은 짝이 없어요. 곡선이라 이거는 흘러 있는 거라. 흘러. 그래서 일이고, 땅은 천일일이라고 하면 땅은 지일이라고 한 거고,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근데 그 요 법전자를 그 갑투골문에 보면은 위에 있는 구불곡자를 뭐라 하냐면 원래는 이렇게 썼던 겁니다. 책, 책자로 썼던 거예요. 책책자 이게 뭐냐면은 두 개의 대나무 조각이라 했잖아요. 대나무를, 대나무 조각을 이렇게 두 개를 짝으로 해가지고 그걸 이렇게 하나로 엮은 거. 그럼 대나무 조각은 옛날부터 글을 썼잖아요, 여기다가. 그 글을 쓴 대나무 조각을 짝으로 이렇게 묶으면은 이게 전부 다 글이잖아요. 그러니까 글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한 권 책, 한 권 책, 두 권 할 때 책을 한자로 쓰라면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한글을 모르는 사람들은 책이라고 발음하면서도 한자로 이렇게 쓴다는 걸 모르잖아요. 근데 이런 이치를 깨닫고 있으면은 쓸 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기록한 책을 제사상에 받쳐놓은 모양, 그 책을 갖다가 양손으로 이렇게 받쳐, 받들고 있는 모습, 이게. 그런 이 책이 본래는 뭐냐면요. 원래는 이렇게 글을 적어놓은 거잖아요. 그 글을 적었다는 거 하는 그 글이 어떤 걸 상징하느냐면은 신의 소리를 갖다 적어, 전달한 겁니다, 원래. 신은 사람처럼 혀가 없어요. 그래서 무형의 이치를 갖다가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걸 성경에서는 말씀이라고 했던 거고, 일반적으로는 진리라고 하는 거고, 참 진짜 이치다. 그 이치를 갖다가 그 알아듣게 정리를 해놓은 게 글이라고 했잖아요. 요 글이란 이, 이 말도, 글이란 용어도 사실은 그 옛날에 환인, 환웅, 뭐 이제 이런 천자들이 있었는데, 그, 그 밑에 있는 제자, 제자가 본래 그 이름이 글이었어요. 근데 이제 환웅천황이 한글을 이렇게 만든다 했을 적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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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가 지나가고, 그다음에 노루가 지나가고 하는 발자국을 보고서 글이란 사람이 한자를 만들었어요, 원래. 그러니까 네 이름을 따가지고, 그럼 이, 그, 이 문자, 이 글자, 이름을 갖다 네 글자를, 네 이름을 따서 글자라고 해라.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이 글이라는 게 본래 신하의 이름이었어요. 글이란 사람이 만든 문자라고 해서 글자다. 네. 그, 그런 근거가 한동국에 나오, 나와 있습니다. 자, 아무튼 글을 모은 걸 책이라고 하는데, 그 책을 양손으로 이렇게 공손하게 받든 모습이 법전자다. 그래서 그 매우 소중한 글을 담은 법. 그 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그 모든 나라를 다스리거나 가정을 다스리거나 다스림의 기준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중요한 글이거든요. 그 글을 갖다 법이라고 하더라. 그래서 법대로만 하자. 그게 지금 정권이 법대로만 하자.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다른 정권보다도. 근데 그것이 공정하냐. 그게 문제가 되겠지만은 틀린 건 아니죠. 제대로 됐으면은 좋았겠는데. 아무튼 전자가 들어간 문자로는 전형, 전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제 전형이라는 게 있죠. 요 형자는 모형 형자죠. 이제 모형 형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요건 법전자고 법의 모형이다. 이제 요런 말이 되겠죠. 전형이다. 이 사람은 전형적인 사람이다. 착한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또는 악인의 전형이다. 그렇게 말할 때 이 형자를 씁니다. 이게. 그러니까 모범이 될 만한 본보기다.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이 형자를 쓰죠. 이게. 그런 형자를 보면은 크게 두 가지잖아요. 위에 있는 게 형자죠. 예.
이게 본래 형이고 그 밑에 있는 토 두 개를 합한 문자잖아요. 그럼 요거는 뭐냐면 여기에 칼도자가 들어갔어요. 이게. 그러니까 별로 좋은 느낌은 안 들지 않아요. 이게. 그래서 형벌형이라고 해요. 이건 우리의 형사사건 할 때 요 형자를 쓰죠. 칼로 다 가른다는 얘기죠. 뭘 가르냐 그러니까 요걸 갈라요. 요 왼편에 있는 거 요걸 갈라요. 요게 이제 들어가는 글자가 물속에다 문문자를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럼 열 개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요게 개자입니다. 개하고 견하고 두 가지 발음이 나오는데 평평할 개라고 하고 평평할 견이라고 하고 이제 발음이 두 가지로 나와요. 개라고 할 때도 있고 이때는 개라고 하죠. 이제 견이라고 할 때도 있어요. 예. 그래서 평평할 견하고 칼 도자를 합친 문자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제 요 문자가 본래 어디서 나왔느냐면은 금문이라고 돼 있어요. 갑골문보다 좀 나중에 나온 게 금문인데 그 금문이란 그 글자체에 보면은 요걸 갖다가 원래 이렇게 썼어요. 우물정으로 썼던 거예요. 우물정. 이게 왜 우물정이라고 했느냐 하면은 요 우물정자가 우리는 지금 그 물 떠먹는 그 우물로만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건 본래 뭘 가리킨 거냐면요. 나무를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나무를 두르고 이 속에다 물 담았었어요. 원래는 이 속에다가 죄수를 갖다 가뒀던 건데 나중에는 여기 그냥 물을 담아요. 이렇게. 물이 들어가니까 우물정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지. 원래는 이 속에 사람, 죄수를 갖다 가두던 그런 울타리를 그린 거거든요. 거기다가 칼도자를 이렇게 하면은 형틀을, 칼, 칼을 씌워버린 거예요, 지금. 또 칼로다가 벌을 내린다. 이제 그런 의미도 있는 거고. 근데 요 우물정, 울타리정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이 나중에는 이렇게 변한 거죠. 그래서 이것도 사방이 평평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이렇게 변했다고 해, 변화, 변했다고 해도 평평하다는 그 의미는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평평할 견이다. 그런 의미는 그대로 이제 이어진 거죠. 모든 걸 평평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는 잘못된 걸 잘라내 버려야 돼요. 그래서 칼도자를 했던 거예요.
그래놓고 이거는 형벌형이다. 예? 형벌형이다 해놓고 밑에다가 흙토자를 집어넣으면은 흙토라고 하는 건 뭡니까? 그거는 모든 만물을 살리는 거잖아요. 십일성도라 했잖아요. 십과 일이 합한 거. 그래서 이 흙토자, 흙토자가 들어가면은 형벌에다가, 형벌형에다 흙토자가 들어가면은 형벌을 주어서 내려서 모든 것 평평하게 하는 거죠. 평평하게 할, 예? 형벌을 주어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치우치지 않게 칼로다가 형벌을 내리면은 여기다가 흙토자를 이렇게 붙이면 뭐냐면 이상형으로 됐다. 이제 그 얘기죠. 이게. 그래서 <clears throat> 모범이다. 그 어떤 모형이든지 모범적인 형, 형상이 됐다고 해서 모형형이다. 이제 이런 의미가 붙은 거죠. 이게. 또 이제 전자가 들어간 것은 전적이라고 있어요. 그게 그 서적 할 때도 이 적자를 쓰는데 이 적자는 본래 문서적자죠. 이렇게 문서. 적이라고도 하고 자라고도 하고 두 가지 발음이 나죠. 이거는 자라고 할 때는 온화할 자라고 하는데 그 문서는 뭐냐면 글을 쓰, 그 적은 거잖아요. 글이라고 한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그 맨 처음에 글자를 발견한 사람의 이름이다 그랬는데 글을 많이 알면 알수록 어떻게 돼요? 사물의 이치에 밝아지는 거거든요. 신의 음성을 많이 듣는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아는 것도 많아지고 모든 것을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러한 능력도 생겨요. 그래서 사람이 온화하다 하는 거는 뭐냐면은 여유가 있을 적에 온화한 거죠. 여유가 없으면은 온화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유가 생기려면은 문서를 많이 봐야 된다. 그래서 이 적자 속에는 그런 의미가 이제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이 요 문서 적, 요 적자를 보면 위에 대나무죽이 붙어 있잖아요. 대나무죽. 그 밑에 있는 거, 요게 적자입니다. 원래. 무슨 적이냐면 짓밟힐 적, 이렇게 돼 있어요. 친경할 적은 뭐냐면은 친히, 이게 밭갈경자거든요. 자기가 친히 밭을 가는 거.
그래서 둘 다, 이거 짓밟는다고 하는 것도 내 발로 이제 밟는 거고, 이게 농사 짓는 것도 내 손으로 직접 농사 짓는 거고, 이제 자기가 남의 손을 빌리지 않고 자기가 스스로 쌓아주는 거. 이렇게 위에 거기다가 대나무 죽을 붙이면은 뭔가 글을 써서, 그 대나무 죽은 죽간이라 했잖아요. 뭔가 글을 써서 그 쌓아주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위에 대나무 죽이 붙으면은 죽간으로 글을 써서 친히 지식의 밭을 경작하는 거죠. 친경, 친히 밭을 간다 했는데 그, 그 위에 죽간을 상징하는 대나무 죽이 붙으면은 지식의 밭을 이제 갈아버리는 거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문서적이라고 하게 됐다. 그렇게 본 거죠. 그래서 요거 짓밟을 적자, 요거, 요걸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왼편에 있는 거, 요게 뇌자죠. 그러니까 밭 갈 때 이제 가래로 밭을 가는데 그 가래를 한자로 이렇게 써요. 가래 뇌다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오른편에 있는 게 이게 석자죠. 옛날을 가리키죠. 그 옛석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가래하고 밭을 가는 가래하고 그다음에 옛하고 합한 거예요. 그 옛석자를 보면 이게 왜 옛날이라고, 옛날이라는 그런 의미가 됐느냐면은 이게 밑에 날일자예요. 이게 태양을 가리키잖아요. 위에 있는 거 요거는 원래 이렇게 돼 있던 거예요. 내천자. 내천자가 이렇게 돼 있고 밑에 날일자가 이렇게 태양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옛날 그 문서에 보면 이렇게 밑에 태양이 있고 위에 시냇물이 흘러요. 이렇게 갑골문 이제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갑골문에 나온 석자를 보면은 흐르는 물 아래로 태양이 그려져 있었으니 이것은 예전에 태양이 물에 잠길 정도로 강물이 범람했던 구년 홍수 시기를 가리킨 것이라고 해서 그 까마득한 옛날이거든요. 구년 홍수는. 그래서 옛날에 벌어졌던 그거다 해서 옛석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뜻이 붙은 거죠. 이게. 그래서 태양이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위에 냇물이 이렇게 흐른 거는 물이 너무 많이 비가 와가지고 물이 불어나다 보니까 태양을 잠길 정도로 비가 많이 왔다. 그 아득한 옛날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 그래서, 그래서 옛석이라고 했던 거죠. 그게. 그래서 어, 옛석자하고 그 다음에 가래 뇌자가 이제 붙었잖아요. 그럼 가래는 뭐냐면 밭을 가는 거잖아요. 밭을 가는 도구인데 이게 밭을 가는, 가는 게 누구냐면 노비, 노비들이 이제 갈았잖아요. 옛날에 종들이 갈았잖아요. 그러면서 이 옛석자하고 그 종들이 밭을 가는 그거 섞이면, 섞어 놓은 게 이게 짓밟을 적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옛날에 밭을 갈아서 농사를 짓던 그 사람들의 이름을 다 적어 놓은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대나무 죽을 이렇게 붙이면은 그 이름들을 다 글로 다 적어놨으니까 그것도 하나의 문서다. 그래서 문서적이라고 이제 그런 이름이 뜻이 붙은 거죠, 이제. 아무튼 이렇게 대나무 죽에다가 쟁, 가르를 상징하는 매자 요거하고 그다음에 옛날 석자하고 이렇게 붙으면은 문서, 대나무 축간을 가리키는 문서 해서 문서적이라는 의미가 붙었더라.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전자가 어떤 전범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clears throat> 전범이 된다. 이제 그런 말이 있는데 이 범자는 법범자죠. 이것도 법범 또는 모범범. 우리가 모범이라고 할 때 이 범자를 쓰죠. 요거는 법전자니까 법이 되는 모범이다. 즉 본보기가 되는 규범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 뜻이 붙는 거죠. 요 범자도 보면은 대죽자가 붙어요. 이런 걸 볼 적에 대죽자가 붙으면은 본보기가 되는 거예요. 어떤 모범, 본보기. 그걸 가리킬 때는 거의 다가 이 대죽자하고 연결이 되더라. 그럴 수밖에 없죠. 대나무는 넓게 잘라지니까. 직선으로 잘라지잖아요, 거의 다가. 그러니까 절개의 상징이다. 그러니까 본인 남한테 본을 보인다고 해서 대나무 죽자를 이렇게 쓰고, 어, 그 밑에 왼편에 있는 게 수레 차자잖아요. 수레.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 요거, 이게 병부절이라 그랬잖아요. 병부절은 뭐 많이 얘기를 했지만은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요거, 그냥 요거, 요거 또는 요렇게, 요렇게 돼요. 요거하고 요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 요런 글자나 요런 글자가 들어가면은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이에요.
무릎을 꿇고서 임금이나 상관이 무언가 이렇게 훈시를 할 적에 받는 거예요. 또 뭔가 물건을 줄 적에 무릎을 꿇고서 받는 모습을 그린 게 병부절이다. 이게 주로 군대에서 그런 그 예식을 차렸거든요. 그래서 군사병자를 합해서 이제 병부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한 게 되죠. 그래서 수레하고 무릎을 꿇는 꿇은 병부절에 합하면은 그게 뭐냐면은 수레는 차잖아요. 차. 먼 길을 떠나는 차라. <clears throat> 차하고 그 옆에서 무릎을 꿇고서 경건하게 제사를 지내는 모습을 이제 그린 거죠. 이게. 그래서 그 두 개가 합하면은 이게 죽, 대나무 죽이 없어지고 그거만 이렇게 두 개가 합했잖아요. 수레고하고 병부절을 합한 그 글자가 범자예요. 그게 원래 범자예요. 수레 바닥 둘레 나무 범, 좀 긴데 수레 바닥을 나무로 둘러친 모습이죠. 수레 바닥을. 그건 뭐냐면은 규격, 규범을 말한 거예요. 수레 바닥 거기를 벗어나면 떨어지잖아요. 거기는 여기까지는 벗어나면 안 된다. 그 어떤 그 한도나 규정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법이라 그게 바로. 그래서 법범자가 돼, 돼버려요. 그 위에 이제 대나무 죽이 붙으면은 요거는 주로 이제 어떤 문서를 통해서 문서를 통해서 전해주는 어떤 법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옛날에 보면 신성한 제사를 드리러 수레를 타고서 먼 길을 떠날 때에는 대나, 대나무에 그 올가든, 올곧은 자세로 법을 삼으라. 그런 뜻에서 이 법범자를 이제 만들어 낸 거죠, 이게. 그 다음에 전거. 전거라는 표현을 좀 쓰고 있죠. 그, 이때 거자는 근거 거자죠, 이제 근거. 이렇게. 근거라는 용어는 많이 쓰잖아요. 근데 사실 근거를 한자로 써라 그러면은 근자는 이제 뿌리근이니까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거자는 좀 어려워요. 근데 왜 근거를 이렇게 썼느냐? 이제 이걸 보면은 왼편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손수변이라 했잖아요. 손을 갖다가 붓으로 써라 그러면 이렇게 써요. 그래서 요거는 붓으로만 쓰는 거예요. 요 글자는 손을 가리킨 건데.